안녕하세요. KAIST 기계공학과 윤용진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AI 비전공자를 위한 기초수학 그 첫 번째 시간 선형대수학의 거의 마지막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육 주차 어, 시작하겠고요. 어, 이번 육 주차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어, Diagonalization problem하고 그와, 그와 관련된 AI 응용, 어, 선형대수학이 어떻게 에이아이에 응용이 되는지 일 주차에 배웠던 인공지능의 기초와 그 다음에 그 인공지능을 더 깊게 이해하기 위한 그런 여러 가지 그 머신러닝에 대한 그런 어, 개요로부터 출발한 마지막에 이 선형대수학과 이 벡터 미적분학이 어떻게 이렇게 인공지능에 이용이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주차에 말씀드렸다시피 인공지능은 우리 그 우리 지금 생활 실생활에 많이 이제 들어와 있는데요. 앞으로 이제 시작이라는, 예, 앞으로 더 많이 우리 실생활에 많이 들어올 것이고요. 그런 인공지능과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인공지능을 더 어, 많이 이해해야 되는 그런 게 필요하고, 저희가 첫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간단한 사칙연산만 알고 있어도 예, 한 반 정도는 에이아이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거의 첫 시작이 선형대수학이라는 거. 어, 여러분 지금까지 어, 그 행렬 매트릭스부터 해가지고 eigenvalue problem까지 예, 험난한 길을 차근차근 잘 오셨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 마지막 주차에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쓰이는 지난 주차에 배운 어, eigenvalue problem, eigenvalue를 구하고 그에 관련된 eigenvector를 구함으로써 이 어떤 특정한 행렬을 그 이쁜 행렬로 이렇게 분산시켜주는 diagonalization problem을 풀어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AI 응용에 대해서 다시 언급을 하고 어, 이번 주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또 big picture를 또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지금까지 어, 배웠던 거를 이제 정리를 하자면 많이 배운 게 없어요. 예, 어떤 거냐면 row operation 가지고 이 연립 선형 방정식 ax equals b를 풀었죠. 이걸 풀 때 어떻게 했죠? Row operation 가지고 a를 다시 upper triangular matrix로 바꿨고, 그 다음에 역행렬을 구할 때도 row, row operation을 써가지고 A matrix를 identity matrix를 바꿨고, 지난주에 배웠던 그 determinant 구할 때도, 그죠? Row operation을 통해서 A를 upper triangular matrix 바꿈으로 해서 determinant를 쉽게 구하는 어, 걸 공부를 했고, 이거는 이 방법이 근간이 되어서 저희가 공부했던 거는 linearly 벡터들의 space, vector space와 그 벡터들 간의 linearly independent한 벡터들이 어떤 것인지, 더 나아가서 determinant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어떤 복잡계의 matrix A가 간단하게 표현되는 그런 람다라는 eigenvalue를 어떻게 구하는지를 지난주에 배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람다를 구했다면, eigenvalue를 구했다면 관련된 eigenvector를 구할 수가 있고요. Eigenvalue하고 eigenvector, 고유값과 고유 벡터를 저희가 구하게 된다면 오늘 공부할 diagonalization problem 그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근간으로 하여서 딥러닝이라든가 support vector machine 같은 여러 가지 AI 알고리즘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diagonalization problem은 어떤 거냐? 이 정사각 행렬인 square matrix를 diagonalize 시키는 겁니다. 예, 그래서 diagonalize는 이 용어에서도 여러분 눈치채셨겠지만 어떤 대각행렬, diagonal matrix로 좀 변환을 해주는 건데요. 예, 이렇게 되면은 diagonalize matrix는 어떤 의미가 있느냐, 그리고 어떻게 하느냐, 그리고 이번 주에 배울 거는 이 diagonalization problem이 어떤 eigenvalue problem과 어떻게 연관이 되어 있는지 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diagonalization problem은 예, 이렇게 정의가 되는데요. 일단 A라는 행렬이 n by n matrix, matrix죠. 일단 n, n by n 예, 정사각 행렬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어, 우리가 이런, 이런 행렬이 있을 때 우리가 이런 invertible한 행렬을 찾을 수가 있는 어떤 행렬이냐? n by n P 행렬, 그리고 n by n diagonal matrix, 한국말로 대각 행렬이죠. D, 그 다음에 P 행렬의 inverse 행렬, 그죠? 그 역행렬 P inverse가 이렇게 곱해져서 A는 피디 P inverse로 이렇게 곱의 형태로 표현이 될 수가 있느냐를 보는 게 diagonalization problem입니다. 여기서 P나 P inverse는 이제 나중에 다시 얘기하겠고요. 이 A라는 행렬을 이렇게 세 개의 행렬로, 행렬의 곱으로 표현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게 diagonalization이라고, diagonalization 대각화라고 하면 보실 될 것 같고요. 이 D라는 행렬은 diagonal matrix인데 이 diagonal matrix는 이렇게 생긴 거예요. 예. 보면은 대각 원소들만 어떤 숫자가 있고 나머지는 다 영인 매트릭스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위아래로 다 영이죠. 대각 행렬 외에 있는 부분은 다 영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아름다운 매트릭스라고 볼 수가 있죠. 있겠죠. 그래서 이 A를 diagonalize 한다는 얘기는 뭐냐? P랑 D를 구하겠다 이겁니다. 그리고 P는 inverse가 나오는 P죠. 예, 그래서 P와 T를 구해서 A에서 P와 D를 구해서 피디 P inverse를 만들겠다. 예, 그런 얘기입니다. 이게 모든 n by n matrix A가 대각화가 되는 건 아니에요. 예, 특정한 매트릭스가 되는데 어떤 게 되는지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매트릭스 A가 있는데 우리가 A를 피디 P inverse로 표현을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 일단은 A가 n개의 linearly independent한 eigenvector가 있어야 된다. 예. A의 eigenvector를 우리가 구할 수가 있죠. 그죠? 어떻게 구해요? 지난주에 했던 것처럼 eigenvector를 구하기 위해서는 eigenvalue, 람다를 구해야 되고 그, 그게 이제 서로 그 eigenvector들이 linearly independent 되는지 봐야 됩니다. 그 linearly independent 된 벡터들이 있어야 되고, 만약에 A가 linearly independent한 eigenvector 없다면 A는 대각화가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P라는 행렬을 구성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P라는 행렬은 linearly independent한 n개의 엑스 원, 엑스 투, 엑스엔이라는 각각의 linearly independent한 벡터들의 이렇게 벡터들이 행으로, 아, 열로 자리 잡으면서 만든 행렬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A는 n의 linear independent eigenvector 엑스엔부터 엑스 원부터 엑스엔이 있으면 P는 이렇게 만들어요. P는 이렇게 지금 약간 뭐 헷갈릴 수도 있는데 이게 행렬이 아니고요. 엑스 원이 이게 n차, 예, 이렇게 쭉 한 행에 들어가, 한 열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엑스 투가 한 열에 들어가 있는 거고 엑스엔이 한 열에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P는 n by n 매트릭스가 되겠죠. 예시를 통해서 헷갈리지 마시고, 예, 어, 약간 이렇게 써서 헷갈릴 수 있는데 요거 엑스 원은 예, 벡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돼 있고, 요건 첫 번째 그 P의 어, 첫 번째 column 열에 들어가는 eigenvector가 엑스 원이고, 예, 두 번째 eigenvector는 두 번째 열에 들어가고 마지막 n번째 열에는 마지막 eigenvector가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요 엑스 원부터 엑스엔까지는 서로 linearly independent 하다는 거, 예, 그게 중요하고요. D라는 건 어떻게 구성하느냐? 이 대각행렬은 각각의 그 엑스 원이 맨 앞에 있는 엑스 원 있죠? P에 엑스 원이라는 그 eigenvector를 만드는 eigenvalue가 맨 앞에 있는 람다 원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엑스 투라는 eigenvector를 만드는 eigenvalue 람다 투가 람다 쪽에 두 번째 들어가게 되고요. 마지막에 엑스엔이라는 eigenvector를 만드는 eigenvalue가 마지막에 들어가게 돼서 예, 대각화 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각행렬을 만들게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영이죠. 예, 이 D가 이제 대각행렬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간단한 예를 통해서 또 한 번 더, 항상 이렇게 수학적인 걸 한번 훑고 나면 복잡해요. 그러면 이렇게 어, 좀 이렇게 간단한 예를 통해서 아, 이런 의미구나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영, 영, 이, 마이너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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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영, 이, 쓰리 by 쓰리 매트릭스가 있고, 이 A가 해봤더니 eigenvalue가 두 개 나왔어요. 보통 세 개가 나올 수도 있죠. 근데 두 개가 영하고 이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eigenvalue에 해당하는 eigenvector를 구해봤더니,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구해봤더니 지난주 했죠. 엑스와이제트가 티티 영이 나왔네요. 그래서 t를 앞으로 빼서 t에 일, 일, 영을 했고, 람다가 이일 때 구해봤더니 예, 엑스와이제트가 R에 백일 더하기 S에 백십. 합치면 뭐 R, S, R 이렇게 되겠죠. 예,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 람다가 영일 때는 T를 일로 취해줬을 때 백십이라는 eigenvector, 특별한 eigenvector를 구할 수가 있겠고요. 그죠? 근데 이게 다른, 뭐 T를 다른 걸로 했을 때는 linearly dependent 합니다. 왜냐하면 백십, 예를 들어 T가 이잖아요. 그럼 이십이잖아요. 그럼 이십이는 백십에 이를 곱한 거기 때문에 linearly 백십과 이십이는 linearly dependent 합니다. 그래서 요 람다가 영일 때는 백십이나 아니면 이십이나 하여튼 요 하나밖에 안 돼요. 백십이 나오고, 그 다음에 람다가 이일 때는 R을 일로 취해주고 여기서 S를 영으로 취해주게 되면 백일이라는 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R이 영이고 S가 일이 되면 백십이라는 linearly independent한 eigenvector가 나옵니다. 요거를 확인을 하시려면 어, 우리가 지난주에 배웠던 이 벡터들끼리 어떻게 linearly independent 되는지 그걸 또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예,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eigenvalue는 두 개인데 linearly independent한 eigenvector가 세 개가 나왔죠. 예, 그러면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개를 가지고 eigenvalue 영일 때의 eigenvector하고 eigenvalue 이일 때 eigenvector 두 개, 그래서 총 세 개가 나왔고 이걸로 P를 구성할 수가 있고요. 어, eigenvalue가 영일 때의 eigenvector 백십이 P에 제일 먼저 일 열로 들어가고, 그래서 D에는 앞에 맨 앞에 영이 들어갔죠. 그 다음에 일 행 일 열에 그 다음에 람다가 이일 때 D는 거의 이, 이 들어갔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열에 백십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에 백십이 들어가고 마지막에 맞춰서 어, D의 마지막 대각행렬 원소에도 이가 들어가서 피디가 됐고 P를 역행, 역행렬을 구해주게 되면 예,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백십에 영, 람다가 영, 그 다음에 람다가 그 다음에 이, 람다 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P의 역행렬은 이렇게 되고요. 예, 이렇게 해서 대각화를 마쳤습니다. 이게 이제 대각화 저희가 예시를 한 거고요. 또 다른 예시는 다음 차시 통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